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그렇게 읽을까요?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아까 우리 주보도 광고했지만은 오늘 부활절 우리가 기념으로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식탁 교제를 나눠야 하는데 식탁 교제를 나누지 못해 너무 아쉽습니다. 교회에서 조그마한 다과를 준비했고, 혹시 주변에 전도 대상자들이 있으면은 특별히 여러분 그 아파트나 주거지역에 경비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나눠드릴 수 있도록 특별히 전도 대상자에게 꼭 나눠줬으면 좋겠습니다. 좀 달걀과 떡을 좀 준비했는데, 그런데 또 우리 사랑하는 홍인숙 선동님이 아유, 또 얼마나 맛있는 떡을 또 준비하셨는지 우리 박수로 감사를 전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같이 넣습니다. 그래서 같이 드시고 또 교제하시고, 혹시 떡이 남으면은 집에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이렇게 해동을 해서 먹어도 참 좋습니다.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부활의 그 놀라운 사건을 함께 말씀으로 나눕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에는 무언가 이해하고 또 증거하기 위해서 그냥 서술형으로 나오는 것보다는 강한 부정이 함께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해 놨어요. 여러분, 고린도전서를 잠깐 펴십시다. 고린도전서 15장, 고린도전서 15장 17절에서 19절까지 시작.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 잠자는 자도 망하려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강하게 소개하기 위해서, 그렇지 않으면 헛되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 믿음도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 부정적인 얘기를 꺼내서 가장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현대도 그렇고 그때 당시에도 이 부활에 대한 오해들을 많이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사느냐? 제자들도 처음에는 예수님이 다시 산 것에 대해서는 믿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이렇게 3년의 공생애를 하시면서 예수님은 계속 자신이 살아날 것이라고 하는, 부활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그렇게 줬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믿지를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오해가, 그들의 넌센스가 풀렸습니다. 어떻게 풀렸느냐? 과학적으로 증거됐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증명됐기 때문에 풀린 것이 아니라 그들이 했던 오해가 풀렸기 때문에, 그들이 했던 오해가 풀렸기 때문에 부활이 풀린 거예요. 그들이 무엇을 오해했는가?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은 새벽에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1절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1절에 보니까 안식 후 첫날, 다 같이 시작. 새벽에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갔다. 자, 새벽에 여자들이 그 향품을 준비해서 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가보니까 돌은 이미 옮겨져 있는 거예요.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일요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왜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왜 우리가 일요일을 지키는 이유가 뭐냐? 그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뻐하고 감사하기 때문에 주일을 지키게 된 거예요. 원래는 안식일이 언제예요? 토요일이잖아요. 토요일. 그러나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오늘 주일날 그리스도가 부활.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가장 강력한 그리스도의 기독교의 가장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십자가 부활. 그 부활을 기뻐하기 위해서 우리는 주일을, 일요일을 지키게 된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안식 후 첫날 여인들이 그곳에 가보니까 어떻게 해요? 돌이 옮겨져 있고 그리스도가 부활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처음에 예수님 그 시신이 들어있는 돌무덤에 들어갈 때 어떤 심정으로 들어갔느냐? 여러분 5절에서부터 7절까지 한번 보시면서 이 여인들의 심정이 어떤지를 객관적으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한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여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시체에 향품을 가져다가 발라주기 위해서 갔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왜 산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왜 산 자를 죽은 자들의 무덤에서 찾느냐? 일전에 너희들에게 그렇게 많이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왜 기억을 못하느냐라고 천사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말을 듣고는 제자들에게 가서 말을 하고, 또 제자들은 믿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날 수 있느냐? 유일하게 베드로가 이 얘기를 듣고는 예수님께서 빈 무덤이 있는 그 무덤에 가서 베드로는 확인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오해가 뭐냐? 여러분 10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10절에 보니까 이 여인들을 오늘 본문에서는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여인들이 새벽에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으로 간 거예요. 그러면 이 여인들의 오해가 뭐냐? 마가복음에서는 이 여인들이 무덤을 향해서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의 문에 있는 돌을 옮겨줄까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무덤으로 가면서 주고받은 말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은 예수님은 이미 어떤 상태예요? 그들 마음속, 그렇죠, 죽어있는 상태예요. 여러분, 향품을 가졌다는 말은 뭡니까? 향품을, 그렇죠, 시체가 썩으면 냄새가 나니까 가서 발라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상태가 죽었다는 거예요, 살았다는 거예요? 죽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무덤에는 우리나라처럼 무슨 뭐 매장도 아니고 다른 것, 그 이스라엘 무덤은 이렇게 돌로 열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막아놓습니다. 장정도 안 되고 특별히 뭐 우리가 뭐 힘센 사람이 무슨 뭐 힘이 좋아가지고 굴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상태에서 여인들이 갔더니만 뭘 걱정을 하느냐? 저 돌무덤을 누가 열어줄까 걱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이미 예수님이 살아있다 죽었다? 죽었다라고 단정하고 갔다는 거예요. 죽었다고 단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오해가 뭐냐? 그들의 오해는 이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으러 죽은 자가 있는 무덤에 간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살아있는 하나님을 어디서 찾은 거예요? 죽은 자의 무덤에서 찾은 오해, 넌센스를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에게 이 두 찬란한 옷을 입은 천사들이 어떻게 말씀했는지를 여러분 꼭 기억하고 이 본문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5절을 다시 한번 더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에 대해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있느냐. 저도 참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게 큰 도전이 된 게, 우리가 일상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능력을 내 속에서 드러내고 있느냐, 내 입에서 드러내고 있느냐, 내 믿음에서 드러내고 있느냐라고 저를 또 돌아보니까 참 그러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우리가 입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고백을 하는데, 하나님 위대하신 분이다라고 고백하는데 실제로 내 삶에서 그게 드러나고 있는가? 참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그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왜 죽은 데 무덤에서 찾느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계신다라고 말하면서 왜 하나님은 죽어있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일상에서 찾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당히 어렵죠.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를 사회학적으로 종교로 분류합니다만은 여러분, 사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기독교는 윤리나 도덕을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사십시오. 평범하게 살면 안 됩니다. 좀 비범하게 사십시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착하게 살아야만이 많은 사람들도 존경받고 칭찬받습니다라고 가르치는 데가 기독교가 아니에요. 다른 종교는 그렇게 가르치죠. 여러분, 불교는 얼마나 그걸 많이 강조해요. 그래야만이 업보를 쌓아야만이 극락에 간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독교는 그걸 가르치는 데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생명을 가르치는 것이에요. 살아있음을 가르치는 거예요. 누구의 살아계심? 그리스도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그 살아계심을 믿고 그와 함께하는 것, 그게 바로 기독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성경학자들이 오늘날 그리스도의 실체를 찾기 위해서 역사적으로 많은 증거품들과 고고학적으로 많은 것들을 막 드러내고 가르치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는 또 신약의 사본이 발견되었다 그러고, 어디 2000년 전에 어떤 생활식품들이 발견됐다, 그래서 그분의 역사가 진짜다, 막 그걸 발견해가지고 사람들에게 막 그럴싸하게 보여주고, 그럼 그걸 듣고 우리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예수님이 살아계시는가? 긴가민가 하다가 그거 들으면은 아, 예수님이 2000년 전에 계셨구나, 이렇게 이제 믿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가 역사적으로 살아계셨느냐, 그리고 역사적으로 부활하셨느냐, 그걸 증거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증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이 죽기 전에 여러 차례 자신이 다시 살아날 것을 증거했습니다. 성경을 좀 찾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을 한번 보십시다. 마태복음 16장 21절. 마태복음 16장 21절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아멘. 예수님은 평소에 예언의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죽은 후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누구에게? 제자들에게. 그렇게 가르친 거예요.
사실 이 본문의 메시지가 갈릴리 지방에서 제자들이 너희는 나를 누구냐라고 예수님께서 이제 물으실 때에 제자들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근데 이 고백 끝에 예수님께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죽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예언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예언된 메시지를 다시 한번 풀어주기 위해서 어떤 예증을 보여줬냐면은, 어떤 실제를 보여줬냐면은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십니다. 변화산에. 여러분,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예수님께서 아주 완전한 모습으로 변화되세요. 누구 보는 앞에서? 제자들 보는 앞에서. 그리고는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걸 제자들이 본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부활체의 모습이었어요. 그걸 보여준 거예요, 변화산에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 것을 말씀을 통해서 교육을 받았고 실제로 시각적 효과까지 보여주셨어요. 어떤 모습을? 그리스도의 부활의 모습을. 예증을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활은 갑자기 기절했다가 살아난, 기절했다가 정신 든, 갑자기 어느 날 있었던 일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치밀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거예요. 그 계획에 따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시각적 교육으로 변화산에서 보여줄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 부활의 사건이 2000년 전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것은 그냥 우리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만 더 보십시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1장에 보면은 예루살렘 입성하시기 직전에 몇 가지 중요한 사건들이 기록되는데 11장에 가면은 아주 큰 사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죽은 나사로가 사는 사건이에요. 예수님 하도 바쁘셨어요. 너무 바쁘셨어요. 어느 갑자기 나사렛 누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급하게 예수님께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는 나사로가 병들었다고 얘기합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와 함께 친구로 지냈던 것 같아요. 아주 친밀한 친구. 근데 마르다 마리아가 선생님, 주님, 우리 오라버니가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빨리 오셔서 기도 한번 해주시면 나을 것 같습니다. 막 오빠를 살려달라고 막 이제 죽어가는 오빠를 살려달라고 막 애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친구가 죽는다면 빨리 달려가야 되는데 글쎄 그곳에서 이틀간 더 머물고 가시는 거예요. 그때 이미 나사로는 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여러분 11장을 펴보십시오. 25절에 뭐라고 미리 말씀하셨는지를 잠깐 보고 그리고 찾아보십시다. 요한복음 11장 25절. 요한복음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나는 부활이다. 부활이다. 우리 여기서 깊이 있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결국 나사로는 살아납니까? 안 살아납니까? 살아납니다. 그런데 나사로는 부활의 첫 열매는 아닙니다. 왜? 나중에 죽기 때문에. 나사로를 살린 것은 어느 한 사람이 죽음과 부활에 대한 역사를 베풀었다는 그 사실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부활하고 하나님은 산자라는 그 사실을 증거하기 위한 샘플이었어요. 그게 나사로의 죽은 상태가 아니라 나사로는 살아날 것이라고 하는, 즉 생명의 주관자이고 살아있는 역사의 하나님이라는 사건을 한 예표를 보여준 거예요. 부활이라는 관점이 아니라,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그러나 결국 그 산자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이 결국 부활하심으로 내가 곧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걸 설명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나사로의 죽음에 대한 기회를 받고서 주님 뭐라고 말씀했는지 다시 한번 요한복음 11장 4절을 한번 보십시다. 여러분의 큰 도움의 메시지가 될 것 같아요. 우리 모두에게 이 메시지를 붙들고 또 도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11장 4절 말씀. 자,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 말이 바로 그리스도가 부활의 주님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한 예표였다라는 거예요. 나사로가 부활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부활할 거라고 하는 하나의 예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깊이 있게 도전을 받는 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정리가 되세요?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12장 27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부활에 대해 질문할 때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누가복음 20장 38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다 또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마태복음 22장 32절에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죽었어요. 야곱도 죽었어요. 그 죽은 아브라함의 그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 결국 뭐 할 거라는 거예요? 부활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도전을 받는 게 뭐냐? 저를 잠깐 보십시다. 우리 예수님은 2000년 전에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먼 훗날 그때와 그 시는 알지 못하지만 그분은 다시 우리 가운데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믿는 자들이 무덤에서 일어나 부활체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왜? 그리스도가 첫 열매가 되셨으니까. 그리스도가 그걸 부활을 보여주셨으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은 뭐냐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의 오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넌센스. 과거에 주님이 부활하셨고 미래에 오실 분이다. 지금은 우리의 오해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분은 지금도 살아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도 살아 계세요. 오늘 우리가 매 순간 매 순간 너희는 나를 누구냐라고 물을 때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매 순간 고백되어지는 것이 바로 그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들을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이 연약하고 부족해서 때로는 넘어지고 연약하게 쓰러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 돌아서면은 염려, 근심, 걱정 있습니다. 그건 부인할 수 없죠. 그러나 그때마다 오늘 메시지를 기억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산 자의 하나님이라는 것. 그걸 믿고 날마다 승리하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우리 주닮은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임찬양 가사님 나오셔서 오늘 찬양으로 특송을 해주시겠습니다.